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국민연금 많이 받는 방법 제7강 국민연금 재테크 실전 노하우와 꿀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국민연금 매월 150만원을요 200만원으로 만드는 5가지 방법. 첫째, 임의가입 크레딧 제도를 이용하라. 추가 납입 임의 계속 가입을 이용하라. 그 다음에 반환 복구를 하라. 선납을 하라. 그 다음에 연기 수령을 하라입니다. 두 번째, 더 내고 오래 내고 늦게 받자. 첫째, 소득을 높여 국민연금 월 보험료를 더 내고 가입기간을 늘려라. 두 번째, 의무가입기간이 지나도 임의계속가입을 통해 5년간 연장하라. 세 번째, 직업 없어도 국민연금은 꼭 드러나야 한다. 네 번째, 출산, 군복무 실직에도 가입기간 추가 인정하는 크레딧 제도를 신청하라. 세 번째, 꿈의 연금 월 200만원 만드는 비결은요. 월 200만원 수령자의 공통점은요. 첫째, 가입기간이 대부분 24년, 28년 이상이다. 두 번째, 최장 5년간 연기해 연금액을 연 7.2% 늘렸다. 60세 의무가입 연령 지나도 임의 계속가입 제도로 5년간 추납하고, 국민연금은 낸 돈 대비 받아가는 돈이 많은 구조라 최대한 길게 가입하자. 네 번째, 어느 자식이 죽을 때까지 이만큼 용돈 주겠나? 월 9만원 30년 국민연금 내 매달 50만원 죽을 때까지 받습니다. 월 9만원 20년 넣으면 죽을 때까지 월 34만원 나오고요. 월 9만원 10년 넣어도 죽을 때까지 월 18만원 나옵니다. 연금은 자동차 기름처럼 관리하라. 아무리 바빠도 기름 안 넣는 사람은 없죠. 다섯 번째, 자영업자의 노후 보장. 이것만은 꼭 알자. 첫째, 국민연금은 직장인보다 배나 부담됩니다. 그래도 더 많이 더 오래 납부하세요. 두 번째, 영업 중단이나 폐업을 하더라도 국민연금의 임의가입, 임의 계속가입을 하라. 세 번째, 국민연금의 추후 납부제도나 연기 수령 등을 최대한 활용하라. 네 번째, 국민연금은 고수익률이고 중도 해지가 안 되기 때문에 자영업자에게 딱이다. 다섯 번째, 사업자 등록을 했다면 노란우산 공제도 꼭 가입하라. 자, 국민연금 보험료 미납 시 불이익은요. 첫째, 연금을 못 받거나 연금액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 미납 기간이 가입 기간의 3분의 1 이상이면 유족연금과 장애연금도 못 받습니다. 따라서 폐업 실직을 하면 공단 지사에 찾아가 납부 예외 신청은 하라.
보험금은 입금이 안 돼도 기간은 감안해 줍니다. 국민연금 의무가입 제외자는 국내 거주 만 18세에서 60세는 직역보험 가입자를 제외하고 국민연금을 가입해야 하나 예외가 있습니다. 이게 적용 예외와 납부 예외라고 합니다. 적용 예외, 납부 예외 기간의 미납액은 자율적으로 추후 납부가 가능합니다. 자, 첫째, 적용 예외란 적용가입 적용을 예외로 하는 사람인데요. 만 27세 미만 학생과 군인, 물론 18세 이상입니다. 배우자가 가입 중인 전업주부. 형편이 안 되면 이래라도 납부하라. 나중에 한목에 추후 납부하면 됩니다. 특히 18세에서 27세 학생 군인에게는 세뱃돈, 성인식 선물로 국민연금을 꼭 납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새 할아버지들이 많이 납부해 줍니다. 두 번째, 납부 예외는요. 실직을 했거나 휴폐업, 그 다음에 군복무로 소득이 없으면 납부 안 해도 되나 신청해야 됩니다. 납부예외 신청하면 소득 없는 기간 동안 보험료가 면제됩니다. 기간은 책정되고요. 60세 되기 전에 퇴직해 국민연금 납부할 형편이 안 될 때 꼭 신청하세요. 퇴직하면 다음 달 15일 이내 납부예외 신청하라. 60세 이전에 퇴직하면 국민연금 지역가입자가 됩니다. 신고 소득에 따라 보험료가 결정되나 월 보험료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형편되면 상한선을 하십시오. 소득 없고 형편이 안 되면 지역가입자 신고하고 납부 예외자를 신청하세요. 납부 안 한 만큼 연금은 줄어드나 사망시 유족연금과 장애연금은 받을 수 있습니다. 납부예외 제도의 장점은요. 첫째, 납부예외를 신청하면 미납기간의 보험료를 나중에 추납 가능하다. 두 번째, 장애연금, 유족연금 지급 조건인 가입 중 3분의 1 기간 미납 제한 조건에서 보호된다. 자, 국민연금 재테크 꿀팁과 납부예외, 적용 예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강의를 듣고 새로운 지식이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